네, 현재 시간이 십칠 시 사십 분. 여기는 영통구 망포동, 예, 아이파크, 여기 새로 생긴 아파트 단지인데요. 글빛공원 옆입니다. 네, 지금 비가 갑자기 된장 휙 타고 나왔는데 아, 비가 소나기가 내리네. 와, 저 여기서 공원 화장실 가서 좀 용무 좀 보고, 어, 어디로 갈까? 보통은 그 태장사거리 쪽으로 가는데 여기가 아파트 단지가 새로 생-, 많이 생겼으니까 화장실 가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글빛 누리공원이고요. 지금 비를 피하고 있습니다. 비가 좀 그치면 이동해야 될 것 같고요. 어, 네, 저는 담배를 안 피기 때문에. 와, 이거 어, 비구름이, 비구름이 이게 잠깐 지나가는 비가 아닌 것 같은데 큰일 났네. 계속 올라오네요. 오늘 옷을 따뜻하게 입고 나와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네요. 네. 뉴스도 볼 수 있고. 콜이 뜨는데 콜이 멀리서 뜹니다. 망포역, 망포역 쪽하고요. 그 다음에 영통, 그 다음에 여기 옆에 곡반정, 예, 곡반정에서 콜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근처에서는 안 나오고 있어요. 아, 주말인데 여기 아파트 단지가 많은데 콜이 없네요. 와. 네, 비는 거의 그쳐가는데 어두워졌습니다. <laughs> 깜깜해졌네. 우와. 자, 이제 화장실도 들렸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여기서 인계동 쪽으로 가면 좋겠는데 너무 시간이 일러서 아, 참 애매하네. 동탄 쪽으로 가기도 그렇고 병점이 나을래나? 네, 여덟 시 출발 곤지암 가는 거 잡았습니다. 만선리네요. 야, 만선리 대박입니다. 곤지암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고객님이 뭐 전동릴 타고 와도 된다니까요? 와, 이건 뭐야? 이런 데가 있었네요. 신창수산.
네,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구 분. 여기는 곤지암 연곡리입니다. 아유, 한, 한 이 킬로미터 더 가야지 만선리인데. 아, 저는 만선리로 가야 되거든요. 거, 거기 좀 먹자가 있고 슈퍼도 있고 그래가지고 괜찮은데, 와, 손님이 여기서 꼴창으로 들어가신다고, 어, 와이프분께서 운전하시고 가신다고 그래가지고 여기 내려드렸고요. 뭐 한 주행 시간은 한 오 분 정도 줄었는데, 아, 여기 콜이 없네요. 통, 최소한 건엄리는 들어가, 건엄리에 나, 나, 나오는 콜을 잡으려면 만선리 쪽으로 더 가야지 되는데 참 위치가 애매합니다. 여긴 동곤지암 아이씨에서 좀 더 들어온 거고요. 곤지암하고도 거리가 멀고 차도가 길이 안 좋아가지고 이동하기도 좀 그렇고, 아, 그냥 천상 만선리로 라이딩해서 가야 되겠는데요. 네. 네, 여기는 근처에 골프장이 너무 많습니다. 네, 여기가 로제비앙 클럽 하우, 클럽이 있고요. 바로 옆에. 그 다음에 건엄리 쪽에는 이스트밸리 씨씨도 있고 맥스필드 씨씨도 있고, 또 만선리 쪽에는 어, 남촌 씨씨 등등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어, 뭐 근처에 골프장이 막 산마다 있어가지고, 네, 여기 바로 앞에 숯불갈비집에서 <laughs> 정자동 떠가지고 그냥 잡았습니다. 아이고, 장거리보다는 어, 도착지가 좋으니까요. 이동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삼십일 분. 여기는 아우, 정자역 환승 주차장입니다. 네, 주차시켜 드렸고요. 어, 원래 여기 기사님들이 대기하시는데 여기 기사님들이 아무, 아무도 안 계시네. <laughs> 네. 이동 노동자 쉼터로 다 들어가셨나? 네. 금방 왔습니다. 아유, 잠겼네. 아, 이동, 여기 전, 정자역 환승공유 주차장의 입구가 좀 골뱅이 비슷하게 돼가지고, 어, 네. 간신히 들어갔네요. 제네시스라. 저는 운전이 서툴러가지고. <laughs> 얘가 정자역 환승공유 주차장 이동 노동자 쉼터네요. 네. 여기서 대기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밤 되니까 엄청 쌀쌀하네요. 어우. 아, 이거 카카오 점수, <laughs> 점수 채우려다가 이런 또 죽고서 정자를 포기하고 저는 이제 수내 서현으로 가고 있습니다. 네.
네, 빵 먹다가 지에스 이십오 냉장고 빼다가 보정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보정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한 시 삼 분. 여기는 보정동입니다. 네. 구성역 근처 보정동. 저는 카페거리 쪽인 줄 알았는데 완전히 머네요. 어, 카페거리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. 한성신 씨가 뒤에 있네요. 뒤에. 와, 클럽하우스가 완전 반대에 있어가지고 뭐 가면은 뭐 어렵지 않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콜이 안 뜨니까 카페거리가 낫겠죠. 네, 저는 여기 카페거리 뒤쪽에 와 있습니다. 어, 앞쪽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왼쪽에가 죽전 이마트 쪽이고요. 이제 콜이 나올 때가 됐는데 카페거리. 예. 지금 공세동 가는 거 하나 떴는데요. 멀리 가는 거. <laughs> 멀리 가는 거. 예. 와, 이거 토요일은 삥콜만 뜨네요. 장거리가 지금 구로 가는 거 하나 떠긴 떴는데 또 콜 고르고 있네. 아, 이런. 이게 본인 방향이 안 맞으면 제가 콜을 잘 안 잡는 그런 성향이 있어가지고 또 한 시간 죽고 있습니다. 아, 한 시간 죽고 있는지 어떻게 하냐고요? 푸단 시간이 오 분 남았습니다. 예, 개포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개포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개포 현대아파트 앞이고요. 어, 여기 도착하자마자 <laughs> 위례 가는 게 맞춤콜로 줘가지고 <laughs> 거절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승낙이 돼가지고 위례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오래 안 걸리니까요. 위례도 또 주말이니까 아, 콜 나오겠죠. 현재 시간 한 시, 여기는 남위례역 바로 앞에 있는 오피스텔입니다. 네, 한 시입니다. 한 시. 와, 네. 저 밖에 나가서 카메라 켜겠습니다. 콜이 간간히 뜹니다. 응암동 삼만 원, <laughs> 은평이 삼만 원, 내곡동 이만 오천 원. 아, 내곡동은 카카오랑 같이 불렀네요. 이게 중복콜이네. 아, 집 가기 힘드네. 여기 가락동까지 왔습니다. 네, 가락동. 집, 집 방향 콜 잡으려고 여기까지 왔는데, 아, 우동이나 한 그릇 먹어야겠네요. 와, 오늘 날씨 춥네. 와.
와, 이거 좋은 콜은 다 놓치고 이런 콜만 지금 떠 있네요. 방학동 만 팔천 원. <laughs> 에이, 도봉구에서도 만 팔천 원 안 한다. 아. 네, 저는 아, 이 중독, 투루카 중독. <laughs> 투루카 타고 들어왔습니다. 네, 세 시가 넘었네요. 이렇게 콜이 없나? 보통 뭐 세 시쯤 되면은 이제 예전에는 두 시였는데 이제 요즘에는 세 시쯤에도 콜이 많이 나온다 그러는데 도저히 못 기다리겠더라고요. 아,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. 아, 이거 퍼플 달려면은 일요일도 출근해야 되겠네요. 배터리는 많이 남았습니다. 으. 아, 오늘 진짜 그냥 죽고 싶지 않았는데, 아, 첫콜도 좀 일, 출근하자마자 첫콜 잡아가지고 이른 시간이 아니었는데 그래도 아, 중간에 비가 와가지고 수원에서 두 시간 죽고, 네, 한 게 좀 아쉽네요. 아, 요즘에 이렇게 비가 자주 내리네? 벌써 장마 시즌인가요? 장마 시즌을 준비해야 되나? 우와, 밤에는 또 춥습니다. <laughs> 추우니까 사람들이 일찍 들어가는 것 같은데, 아, 참. 오늘도 시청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늦은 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일하시는 기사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저는 내일 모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전, 안전운전 하십시오.